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이 주신 참으로 신나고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스가랴 선지자 여섯 번째 날아가는 두루마리 환상입니다. 스가랴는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구 미터와 사 점 오 미터입니다. 두루마리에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온 지면에 돌아다니면서 저주를 내립니다. 아무나 다 저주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도둑질한 사람의 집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만 들어갑니다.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집과 그 나무와 돌을 다 불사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도둑질을 했습니까? 어떤 맹세를 했습니까? 내가 고국에 돌아가면 성전을 짓겠습니다. 하나님께 맹세를 했습니다. 이 맹세를 하고 나서 나중에 성전 건축이 방해를 받으니 성전 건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고레스 왕은 그들이 성전을 지으라고 많은 돈을 주었습니다. 이 돈을 자기 호주머니에 넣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입니다. 율법 두루마리 책에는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아간을 죽였고 거짓 맹세하여 사람을 속였으면 그 본래 물건과 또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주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고 맹세를 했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라고 많은 돈을 외부로부터 지원을 받았는데 어렵다고 성전 건축을 중단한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한 것이고 거짓 맹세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고 거짓 맹세를 한 후 자기들의 집은 아주 잘 짓고 그 집에는 아름다운 나무와 돌로 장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의 두루마리 책에 기록된 대로 거짓 맹세한 자와 도둑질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집과 그 집을 아름답게 장식한 돌과 나무를 다 불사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인다고 맹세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일에 분주하게 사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과 같고 하나님 앞에 거짓 맹세한 것과 같습니다. 회개하고 지금 당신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께 문을 열고 구원받고 그분을 높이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